부동산을 통해 보증금 500에 월 40만 원짜리 원룸을 가계약하고 일주일 뒤 이사를 들어갔다. 세탁기, 냉장고, TV 등 풀옵션 원룸이라 내 짐은 옷가지와 노트북 등 간소한 편이었다. 부동산 아저씨는 계약서를 들고 일찌감치 원룸 건물에 와 있었다. 주인집에 계약서 작성하러 올라가시죠? 가계약금 40만 원을 걸어놓고 이삿날 정식 계약서를 작성하기로 해서 주인집에 올라갔다. 가계약 당시 주인 아줌마 얼굴은 보지 못했고 월세 문제로 통화만 잠깐 했었는데 생각보다 훨씬 아리따운 중년의 아줌마였다. 얼굴이 반듯하게 생겼다고 해야 하나? 대학병원에서 간호사 생활을 오래 했다는 아줌마는 키가 163cm 정도에 10년 넘게 에어로빅으로 다져진 늘씬한 몸매에 뿜어져 나오는 우아하고 단아하며 탄력 있고 건강해 보이는 모습에 너무나 고운 여인이었다. 주인 여자는 노총각 혼자 지낸다고 했더니 처음부터 나에게 상당히 호의적이었다. 월세를 3만 원이나 깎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말도 안 했는데 월세를 깎아주는 경우도 다 있네. 이건 또 뭔 일이래. 앞으로 집 깨끗이 사용하고 신세 좀 지겠습니다. 있는 동안 편히 지내다 가세요. 우리는 형식적인 인사를 나누었다. 부동산 아저씨가 계약서 작성하면서 하는 말이 이 원룸 건물에는 대출이 하나도 없어요 하는 소리에 이 여자 완전 알부자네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나이가 54살이라고는 하지만 그녀를 처음 본 순간부터 이상하게도 시선이 자꾸 그녀를 향했다. 물론 가까이 다가가기엔 너무 먼 당신. 며칠 뒤 저녁에 혼자 침대에 누워서 보다만 영화를 마저 보고 있으니 주인 아줌마가 내 방으로 찾아왔다. 302호 아저씨, 안에 계세요? 누구세요? 주인집이에요. 야심한 밤에 도대체 뭔 일인가 싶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아줌마는 방금 수영장에 다녀왔는지 머리카락이 다 마르지 않아 촉촉하고 화장을 안 했는데도 얼굴엔 반들반들 윤기가 가득했다. 어쩐 일이세요? 뭔가 좋은 일이 있었는지 날 보더니 환하게 웃으며 대답을 한다. 아니, 혼자 사신다기에 밑반찬 좀 챙겨왔어요. 여기가 하숙집도 아니고 웬 반찬을 다 챙겨왔어요? 혼자 먹기 양이 많아서요. 다른 집들도 종종 주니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아, 네. 암튼 잘 먹을게요. 그리고 아줌마가 하는 말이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 남는 반찬 가져온 것이니 부담 가지지 말고 먹어도 된다고 하였다. 참으로 얼굴만큼이나 마음씨도 참 곱다. 그럼 잠시 안으로 들어오셔서 차라도 한잔하세요. 그래도 되나 모르겠네요. 뭐 어때서요? 주인이랑 세입자 관계인데.
그럼 젊은 사람이 타주는 커피 한 잔 얻어먹어야겠네요. 바닥에 앉지 마시고 괜찮으시면 침대에 걸터 앉아요. 네, 그럴게요. 그녀가 내 침대에 걸터 앉아 방안을 한번 돌아보는 게 기분이 참 이상해져 왔다. 수영 다녀오시나 봐요? 네, 퇴근하면 수영장 들렀다가 와요. 늘씬한 몸매를 유지하시는 비결이 수영을 하셔서 그런가 봐요? 아니요, 타고난 거예요. 호, 장난스럽게 대답을 하였다. 사실 수영은 이제 6개월밖에 안 돼서. 그럼 교정반쯤 되겠네요? 네, 맞아요. 아저씨도 수영하셨나 봐요? 10년 정도 했죠. 와, 그럼 실력이 대단하시겠네요. 그쵸. 마스터반에서만 9년 가까이 했으니깐요. 그럼 나중에 시간 되면 나 접영하는 거 좀 알려주면 안 될까요? 어려운 것도 아닌데 주말에 날 잡아서 한번 알려드리죠 뭐. 호호. 고마워요. 수영 가르쳐주면 내가 그날 저녁에 술 살게. 나 참, 이러다 저랑 정분이라도 나시면 어쩌시려고요? 젊은 사람이랑 정분 좀 나면 어때? 어차피 나는 혼자 사는데. 아주머니 수영장에서 인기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인기가 없진 않지. 근데 저녁반이라 내 또래 남자들이 별로 없어서 대부분 30, 40대거든요. 그럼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이번 주말 어때요? 아 참. 제가 수영복이 없는데요. 수영장 안 간 지가 너무 오래돼서. 수영복이라. 그럼 내가 하나 선물해 주면 되죠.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선물을요? 부담 갖지 마요. 이제 내 코치님인데 그 정도는 해드려야지. 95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내가 수영복이랑 수모 수경까지 다 준비해 놓을 테니 걱정 말고 일요일 날 봐요. 순식간에 그녀와 수영장을 약속을 잡고 말았다. 10시 30분까지 주차장으로 내려와요. 그녀에게 카톡이 왔다. 정태씨 얼른 타. 그녀의 차는 신형 제네시스였다. 저 신형 제네시스는 처음 타봐요. 엄청 간지나는데요. 그치. 나도 처음에는 그랜저 살라다가 이거 보고 바로 꽂혔다니깐요. 자, 선물. 한번 봐봐 마음에 드는지. 그녀가 수영복을 건넸다. 허걱, 이럴 수가. 속으로 아차 싶었다. 왜냐하면 그녀가 삼각 수영복을 사가지고 온 것이다. 난 보통 7부나 아니면 사각 수영복만 입었는데 삼각은 처음이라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것이다. 왜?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삼각 수영복은 처음이라서요. 정말 그것도 모르고 난 우리 코치님 입는 거 너무 이뻐서 똑같은 거 샀는데. 이쁘긴 해요. 오늘 처음으로 한번 입어보죠. 뭐. 수영장에 도착해서 각자 탈의실로 이동했다. 정태 씨 좀 따봐. 1번 레인에서 보자고. 그녀는 기분이 좋은 듯 손까지 흔들어대며 짧은 인사를 나누었다. 삼각 수영복은 처음이라 안 그래도 민망해 죽겠는데 하필이면 그녀가 내 아랫도리를 한참이나 쳐다보는 것이다. 어머나, 내 눈이 맞았네. 너무 잘 어울려요. 우리 코치님보다 훨씬 잘 어울려. 호호. 그래요. 선물로 받은 건데 잘 어울린다니 다행이네요. 그러게나 말야. 잘 어울리니깐 또 해주고 싶네. 다음엔 노란색으로. 나랑 커플로 말야. 나란히 서서 체조도 함께 했다. 체조를 하며 힐끗 힐끗 그녀를 쳐다봤다. 노란색 아레나 수영복이 그녀의 하얀 피부와 참 잘 어울렸다. 자유수영, 평영, 접영 셋 다 제대로 하는 게 없었다. 일단 물을 제대로 타질 못했다. 이러면 안 돼요. 접영이 문제가 아니라 자유수영부터 제대로 배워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 뭐가 제일 문제예요? 일단 몸에 힘을 빼고 물을 타는 것부터 배워야겠어요. 난 그녀의 뒤쪽으로 다가가 그녀의 팔을 잡고 자유형 팔 동작부터 알려주었다. 자, 해보세요. 팔꿈치가 위쪽을 바라보게. 그리고 반대쪽 팔에는 귀를 최대한 붙이고 이렇게. 아니요, 이렇게요. 어때? 좀 좋아진 것 같아요? 훨씬 좋아졌네요. 수영은 자세가 제일 중요하다니깐요. 1시간 동안 그녀를 붙잡고 자세 교정을 했다. 정태 씨, 이렇게 수영 배우면 남녀가 정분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겠는데요. 그쵸. 수영장에서 알게 모르게 썸 엄청 많아요. 특히 강사들이랑요. 정태 씨랑 나랑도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몰라? 그런 거 기대하시는 건 아니시죠? 아잉 몰라. 그녀는 수줍게 웃었다. 수영을 마치고 입구에서 다시 만났는데 이건 또 뭐지? 그녀가 하늘색 민소매 원피스를 한껏 차려입고 나온 것이다. 그것도 얼굴엔 풀메이크업까지 하고 말이다. 내가 좀 늦었지? 아니, 괜찮아요. 근데 딴 사람이 돼서 나왔네요. 신경 좀 썼는데 어때요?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내 칭찬에 그녀는 소녀처럼 밝게 웃었다. 정태 씨, 내 차 한번 운전해 볼래? 아, 네. 그럼 집까지 제가 운전하죠. 그녀에게 키를 건네받고 운전석에 앉았다. 아줌마, 저희 이러고 있으니깐 꼭 데이트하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난 어제부터 설레었다니깐. 그런 말 나온 김에 드라이브 좀 하다 점심이라도 같이 먹을까요? 나는 좋아요. 그렇게 수영도 하고 드라이브도 하고 함께 점심 식사까지 하였다. 그리고 주말마다 오전에 1시간씩 수영하고 오후 늦게까지 데이트를 하며 시간을 보냈다. 그녀가 남편과 5년 전 사별하고 혼자 사는 과부라는 소리에 눈이 번쩍하면서 언젠가 주인집 안방을 차지하고 싶단 생각이 문득 들었다.
어머나, 아니, 왜 이렇게 급하게 운전을 해? 이러다가 사고 나겠어. 갑자기 속도를 내자 옆에 앉아있던 아줌마가 몹시 불안했던지 이간을 살짝 찡그리며 나를 쳐다본다. 순간 그녀의 입에서 술 냄새가 확 풍긴다. 오늘 많이 마셨나 봐요? 응. 오랜만에 대학 동기들 만났잖아. 대학 동기를 만나서 마신 게 아니라 거기 좋아하는 남자가 있어 마신 건 아니고요. 그녀가 윙크라도 하려는지 한쪽 눈을 찡긋하며 눈웃음을 지어 보인다. 정태 씨, 혹시 질투하는 거야? 내가 남자들이랑 술 먹어서. 아니, 술도 적당히 마셔야지. 남자들이랑 술 먹고 인사불성이 됐는데 걱정돼서 그런 거죠. 왜? 그런 걱정을 왜 해? 내가 정태 씨 여자도 아닌데 술 마시고 실수라도 할까봐 그런 거죠. 혼자 사는 여잔데 술 먹고 실수하는 게 어때서. 오늘 같은 날엔 누가 날 좀 업어갔으면 좋겠는데. 제가 방해라도 됐나요? 글쎄, 내 대답보단 정태 씨가 무슨 생각으로 왔는지가 더 궁금한데. 난 화가 나서 차를 더 급하게 몰기 시작했다. 그녀는 더욱 불안해하면서도 다른 때와는 전혀 다른 내 행동 때문인지 더 이상은 말을 하지 않았다. 그녀는 얼마 전부터 나와 썸을 타고 있다. 그리고 내가 새들어 살고 있는 원룸의 주인 여자이다. 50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어디 내놓아도 남자들의 시선을 끌 만큼 매력적이다. 나랑 나이차가 정확히 17살 차이가 났지만 언제부터인지 그녀가 내 마음속에 자리를 잡기 시작했다. 나 사실은 오늘 고백받았어. 고백이요? 응, 나랑 만나보고 싶대. 내가 이뻐서 좋다던데. 호호. 그래서요. 그 사람이랑 만나실 건가요? 한번 생각해본다고 했어. 연애 쉰 지도 좀 됐고 요즘 따라 밤이 외롭더라고. 그렇게 남자가 궁하시면 저랑 만나면 되죠? 그 남자 만나지 마시고요. 그녀와 단둘이 분위기 좋은 곳에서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하고 싶었는데 급한 마음에 그만 뜬금없이 고백을 하고 말았다. 솔직히 그녀와 수개월간 썸만 타다 사귀자는 말을 하지 못하였다. 왜냐하면 40살 넘도록 월세나 살고 있는 루저 인생이기 때문이었다. 그런데 그날 무척 화가 나서 급발진을 하고 말았다. 그건 여태까지 내가 그녀에게 고백을 하지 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요. 그날 밖에서 아줌마를 오래 기다렸기 때문도 아니다. 동창 모임을 끝내고 식당을 나오던 아줌마를 픽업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는데 일행으로 보이는 듯한 남자 하나가 주인 여자 어깨에 자연스럽게 손을 올리고 귓속말까지 하며 웃고 장난치는 모습을 봤기 때문이었다. 물론 술이 취하다 보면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만 내가 화난 건 그를 대하는 아줌마의 태도였다. 그 남자가 옆에서 계속해서 추근대는데도 싫다는 기색은커녕 오히려 좋다고 끼를 부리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때부터 화가 치밀어 올랐다. 솔직히 말하자면 질투가 났던 것 같다. 정태 씨, 정말 나랑 사귀고 싶은 거 맞아? 그럼요. 제가 아주머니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근데 왜 여태껏 사귀자고 안 했어? 제가 남자로서 능력이 없잖아요. 그녀가 고개를 돌려 내 쪽을 한참 쳐다보았다. 남자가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도 괜찮겠냐고. 어쩌면 평생 아주머니한테 빌붙어 살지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정태 씨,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어. 그녀는 인상을 찡그리고 몸을 살짝 움직여 자세를 좀 더 편하게 고쳤다. 정태 씨는 나이가 무기야. 돈 잘 버는 것만 능력이 아니야. 정태 씨는 나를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젊음이란 게 있잖아. 난 그걸로도 충분해. 정말요? 제가 평생 먹고 놀아도 나랑 사귀어 줄 수 있나요? 결혼까지 해줄 수 있어요? 그녀는 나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다가 한숨을 푹 내쉬었다. 그럼 정태 씨가 맘에 들지 않았으면 왜 당신의 안방에 들였겠어? 그녀는 더 이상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나를 꼭 안고 미소를 지었다. 안녕하세요. 올해 37살 총각이에요. 주인 여자 수영을 도와주고 저녁 식사에 초대를 받았어요. 저녁 7시에 그녀의 집을 찾았죠. 아줌마 빈손으로 오기 뭐해서 맥주 사왔는데 좀 이따 가볍게 한잔하시죠. 맥주 좋지. 그나저나 우리 오늘 완전 풀코스네. 음식 데우고 있으니깐 잠시 앉아서 기다려. 그녀와 알고 지낸 지 고작 한 달. 벌써 그녀의 집에 입성했다. 이런 게 썸각인가? 엄마뻘 여자에 왜 이렇게 설레이는지. 왜인지는 나도 정확히 알 수 없다. 그녀의 집에서 단둘이 밥도 먹고 술도 한잔하게 되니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다. 정태 씨는 나 볼 때마다 아줌마라고 부르는데 여자로는 안 보이나 봐요? 아니요, 여자로 보이는데요. 근데 왜 자꾸 아줌마라 불러요? 정감 있고 좋잖아요. 그리고 저 어릴 때부터 아줌마의 환상 같은 거 있었거든요. 환상. 그거 좋은 뜻이야? 그럼요. 좋은 거죠. 좋은 거면 정태 씨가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 네, 아줌마. 대화가 한참 무르익어 갈 무렵 난 주인 아줌마에게 만나는 남자 없냐고 물어봤다. 아줌마는 이 넓은 집에 혼자 살면 외롭지 않으세요? 지금은 만나는 사람 없어. 요즘에 애인은 없어도 엔조이는 하나씩 있다던데. 아줌마도 혹시 있어요? 뭐, 엔조이?
난 그런 거 없는데. 왜요? 요즘 유행이잖아요. 유부녀도 아니고 혼자 사시는데 맘껏 즐기셔도 되시잖아요. 그것도 하는 사람이 하는 거지. 나같이 소심한 성격엔 그런 거 못해. 그럼 정태 씨는 애인 있어? 저요? 이 나이에 집도절도 없는데 누가 제 옆에 있겠어요. 그래도 인물이 훤칠하잖아. 안 그래도 맨날 부처님 하느님께 비네요. 어느 돈 많고 눈빛 여자가 나 좋다고 내 얼굴 뜯어먹고 살고 싶은 여자 나타나라고요. 나는 정태 씨 곧 좋은 인연 만날 것 같은데 그녀는 캔맥주 3개의 술에 취했는지 그녀가 살아온 인생사에 대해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을 했어요. 남편과는 어떻게 만났고 결혼 생활은 어땠는지, 심지어 부부관계까지. 자기는 이제껏 3명의 남자를 만나봤는데 더 많이 만나보지 못해 후회스럽다 등등. 그러면서 제게 마지막 연애는 언제냐 묻더군요. 그래서 하나하나 답해주었고 민감한 얘기까지 나누다 보니 점점 가까워져가는 기분이 드는 겁니다. 저는 선도 여러 번 보고 연애도 해보았지만 이 나이에 원룸에서 월세로 지낸다고 하면 여자들이 별 볼 일 없는 남자라며 다들 도망가 버렸어요. 제가 여자라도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몇 달 전 새로 이사온 원룸의 주인 아줌마가 저한테 너무나 잘해주시고 참 인자합니다. 제가 여자친구도 없고 혼자 지낸다고 했더니 그날 이후부터 아줌마는 김장하신 김치와 밑반찬을 한가득 챙겨오셔서 주시더군요. 그뿐만 아니라 요즘 밥은 잘 챙겨 먹느냐, 욕실에 물은 잘 나오느냐, 주인과 세입자의 관계보다 필요 이상으로 카톡이 오더군요. 저녁엔 연락도 없이 매방문을 두드리고 찾아와 파리바게뜨에서 산 빵도 주고 싱싱하게 잘 익었다면서 복숭아도 가져다 주시고 너무 잘 대해주시니 그 아줌마에게 자꾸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여자들 만나서 허구한 날 돈 없다고 차이고 재수 좋아서 결혼한다고 해도 여자한테 생고생 시킬 게 뻔한데 나한테 아낌없이 잘해주는 주인 아줌마랑 잘 되어서 결혼이라도 하게 된다면 저도 인생 역전하고 월세방 신세를 면하지 않을까? 솔직히 이런 생각도 살짝 들었어요. 그래서 주인 여자와 점점 가까워지는 게 싫지 않았어요. 은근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아줌마도 혼자서 심심하겠다. 앞으로 제가 놀아드릴까요? 그래. 정태 씨가 놀아주면 내가 안 심심하겠네. 차 한 잔 줄까? 좋지요. 커피 한 잔 줘요. 그래. 조금만 기다려요. 설거지마저 하고 커피 끓여줄 테니까 잠시만 앉아 있어요.
네. 난 소파에 걸터앉고 그녀는 싱크대로 가서 설거지를 시작했다. 별로 할 일이 없는 나는 자연스럽게 아줌마의 뒷모습을 쳐다보게 되었다. 하얀 반바지에 검정 나시 차림의 그녀. 순간 나는 설레이는 기분을 또 한 번 느꼈다. 늘 그녀가 예쁘다는 생각을 해온 나였다. 그리고 밤에 그녀를 떠올리며 잠을 설친 적도 있었다. 그녀가 커피와 과일을 가져왔다. 야, 맛있겠다. 잘 먹을게요. 그래. 많이 먹어요. 야, 과일을 아줌마처럼 예쁘게도 깎았네. 내가 예뻐요? 그럼요. 내가 본 여자 중엔 최고로 예뻐요. 나도 아줌마 같은 여자랑 결혼할 거예요. 호호호. 영광이네. 날 그렇게 칭찬해 주다니. 우리 심야 영화 보러 갈래요? 내가 오늘 하루 애인 되어 줄게요. 그럴까? 호호호. 남들이 보면 오해하겠다. 정태 씨랑 다니면 불륜이라고. 그런 걱정하지 말고 우리 나가요. 내가 영화 보여줄 테니까. 그래. 옷 갈아입고 나올게. 잠시 후 옷을 갈아입은 그녀가 안방에서 나왔다. 투피스 차림의 그녀는 너무도 눈부시게 아름다웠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제 여자친구가 되었습니다. 지금은요. 내 원룸을 정리하고 4층 주인집으로 짐을 다 옮겼죠. 그리고 드디어 안방을 차지하였네요. 사실 그녀의 딸과 한 차례 언쟁이 있었습니다. 만약 어머니가 먼저 세상을 떠난다면 유산이 제게 상속될 가능성을 우려하더군요. 그녀의 재산 대부분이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상속받은 것이었기에 딸 입장에서는 그 재산이 제게 넘어오는 게 이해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결국 그녀와 저는 결혼식도 혼인신고도 하지 않는다는 조건을 걸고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조금은 서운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녀의 재산을 보고 만남을 시작한 것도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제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스스로도 믿기지 않지만 이제는 돈이 아니라 그녀를 선택했으니까요.